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아로마 힐링의 강민서입니다. 제가 좀 오늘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 조금 피곤해 보이죠? 서울을 다녀왔더니 조금 피곤합니다. 이번 주는 굉장히 좀 피곤한 주 같아요. 왜냐면 추석을 지나고 왔고, 또 화요일날, 이번 주 화요일날 일산 아로마 테라피스트 자격증 반 1기가 개강을 했고, 또 오늘은 아로마 테라피스트 자격증 서울반 4기가 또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산반은 1기, 서울반은 4기, 이렇게 지금 자격증반이 두 군데서 운행이 되다 보니 제가 이번 주는 굉장히 바빠요. 자격증반 때문에 오전 시간 하루 종일 시간을 다 거의 빼다시피 해서 자격증반에 가서 해야 되고, 또 그 나머지 요일들은 또 손님들 관리 스케줄을 짜야 되고, 또 블로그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을 하다 보니 굉장히 오늘쯤 되니까 피곤함이 몰려오네요. 그래도 저는 행복합니다. 왜냐? 여러분을 만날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제 영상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요즘 제가 너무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를 행복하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아로마 오일 활용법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뭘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저희 집에 강아지 한 마리, 개구장이 강아지 한 마리 키우고 있는 거 아시죠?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찍을 때 처음에 등장했던 녀석인데, 그 녀석이 요즘 아토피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한 2달째 병원 약을 먹고 있는데, 약을 먹을 때는 괜찮다가 약을 또 이렇게, 약은 솔직히 안 좋잖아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안 좋아서 약은 또 이렇게 끊으면 바로 아이가 막 이렇게 긁고 괴로워해요. 그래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로마 테라피스트인데 우리 강아지를 그냥 약에 의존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열심히 우리 강아지한테 또 아로마 테라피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은 강아지한테 적용할 수 있는 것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일단 준비물을 말씀을 드릴게요. 알코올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소독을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오늘 주인공입니다. 사람들이 먹는 알로에 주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알로에만 100% 짠 거기 때문에 달지도 않고, 단가요? 어떻게 한번 먹어볼까요? 안 달 것 같은데?
안 답니다. 그렇게 맛있지가 않습니다. 저는 맛없는 거는 싫습니다. 어쨌든 알로에 주스, 그리고 우리 아토피 하면 라벤더, 도테라에서 나온 라벤더, 그리고 도테라에서 나온 멜라루카, 피부에는 멜라루카가 들어가죠. 그리고 공병, 스프레이 공병 하나, 이렇게 준비물도 간단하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수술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메스 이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스프레이 공병을 소독을 해야 되잖아요. 항상 소독을 하셔야 됩니다. 귀찮다고 소독 안 하시면 안 돼요. 소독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알코올을 뿌려서 털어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프레이 대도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두세요. 준비를 해두고 일단 콜 기운이 나갈 때까지 제가 이 왜 알로에 주스를 준비를 했고 라벤더를 준비를 했고 또 멜라루카를 준비를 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알로에 성분 자체가 성질이 좀 차고요. 그리고 알로에는 수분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그러니까 물론 아주 애기는 모르겠지만 아이들만 같아도 막 이렇게 아토피 있을 때 막 긁으면 긁지마 하면 알아듣지만, 강아지들은 앉아 하는 말을 정확히 앉아라는 말을 알아듣는 게 아니라 그 억양으로 알아듣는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 똑같은 억양으로 다른 말을 해도 앉으란 소리구나 하고 앉아버린대요. 그래서 긁지마 한다고 알아듣지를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알로에 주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알로에 겔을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그러면 보습감은 더 좋겠죠. 그런데 저희 강아지한테는 일단 제가 알로에 주스를 해서 이 알로에 겔 자체가 왜 찬 성질이고 또 보습감도 있으니까 가볍게 일단 적용을 시키려고 알로에 주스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토피 하면 라벤더와 멜라루카는 쌍으로 가는 거예요. 1단계로 가는 게 라벤더와 멜라루카는 1단계로 들어가는 쌍입니다. 얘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예요. 라벤더 같은 경우는 진정, 긴장 완화, 그런 데 쓰는 오일이잖아요. 그리고 멜라루카는 피부 하면 무조건 들어가는 게 멜라루카입니다. 그리고 저희 강아지 같은 경우도 푸들이거든요. 푸들 종류가 보면은 활동성이 굉장하잖아요. 막 완전히 정말 이거는 어디 무슨 불안당 같은 그런 강아지인데, 제가 일주일에 매일같이 산책을 시키면 이 막 긁고 하는 행동이 조금 없어요. 없는데 제가 너무 바빠서 일주일에 4일 정도 이렇게 산책을 시키면 자기 욕구 불만이 되면서 스트레스가 쌓이나 봐요. 그래서 막 긁는 게 조금 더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라벤더가 더 확실히 이 아토피에는 라벤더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그런 데서 찾고 있습니다. 아토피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원인을 알 수 없는, 해결 방법이 알 수 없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라벤더가 들어가면서 진정을 시켜주고 긴장 완화를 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완화를 시켜주면서 그 어디서 찾을 수 없는 그 원인을 얘가 해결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알코올이 해결이 됐으니까 여기에 이 공병은 80ml 정도, 그 정도 돼요. 여기에 알로에 주스를 붓겠습니다. 알로에 겔로 사용을 하시면 알로에 겔에다가 정제수 있죠? 정제수를 섞어서 약간 묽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주스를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주스를 이용을 하셔도 되는 게, 얘가 주스지만 보습감은 있거든요. 보습감도 있고 알로에 자체가 또 진정 효과도 있어요. 산성질이기 때문에 좀 진정 효과도 있고 보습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공병이 한 80ml, 90ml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 알로에 주스가 80ml니까 여기에 라벤더 오일을 우리 사람 같으면 10%에 해당한 body는 10% 정도 에센셜 오일을 넣을 수가 있어요. 넣을 수가 있는데 강아지나 어린아이들은 그 10%를 넣게 되면 너무 강합니다. 아이들이나 강아지들은 여린 존재이기 때문에 그 아로마 오일의 효과 그리고 또 영양 그런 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일단 저희 강아지가 지난번에 제가 그 코코넛 오일에 라벤더하고 cedarwood를 넣어서 해줬는데 좀 약간 저희 강아지가 지루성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코코넛 오일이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알로에 주스에다가 해봤습니다. 라벤더 오일 3방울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멜라루카 오일도 3방울 넣을게요. 너무 작지 않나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안정성이 있게 이렇게 작은 양으로 시작을 해서 반응을 보는 거죠. 조금씩 개선이 된다 그러면 조금 양을 더 늘려도 되는데, 어쨌든 아이나 강아지, 애완동물, 특히 고양이는 이런 아로마 오일 적용하시는 게 별로 권장드리지를 않고요. 고양이한테 하는 거는 또 따로 아로마 요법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강아지와 어린아이한테는 굉장히 미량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글리세린이나 히알루론산을 넣으면 더 보습감이 있고 좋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일단 강아지가 이렇게 뿌려주거나 아니면 제가 손으로 이렇게 발라줬을 때 핥잖아요. 막 핥잖아요. 핥게 되면 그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 같은, 물론 보습감은 굉장히 좋지만 그 성분들이 이 아이한테 약간의 데미지를 줄까봐 일단은 이렇게 알로에 주스에다가 라벤더 그리고 멜라루카를 3방울씩 넣고 이렇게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봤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집에 가서 저희 강아지한테 한번 뿌리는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녀석이, 아유, 개구장이 이 녀석. 예, 제가 아까 만들었던 그 알로에 주스에 라벤더 멜라루카를 혼합한 거를 강아지한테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집에 강아지가 피부가 안 좋으면 알로에 주스에다가 이렇게 라벤더와 멜라루카를 혼합을 해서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강아지 피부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니까요. 그지 도담아? 그지 도담아? 예, 오늘은 강아지한테 아로마 오일을 활용하는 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제가 비록 얼굴은 안 보이지만 다음 이 시간에 뵙기로 하면서 여러분, 아로마 오일은 사랑이고 에너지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여러분의 사랑과 건강을 책임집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